몸속 곰팡이 때문에 이렇게 아픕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속 곰팡이를 제거해주는 삼백육십오 일 보약 레몬 생강차 레시피. 일 년 내내 면역력을 챙기는 것은 필수입니다. 그 중에서도 따뜻한 차와 함께 면역력을 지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생강이 들어간 생강차가 일 순위로 많이 찾는 건강차이지만 여기에 레몬이 함께 더해진다면 우리 몸속 곰팡이를 제거해주는 효과 좋은 건강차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레몬과 생강을 이용하여 가장 손쉽게 만들 수 있고 가장 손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강 오백 그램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빼줍니다. 레몬 열다섯 개를 씻어줍니다. 베이킹소다 이 스푼, 왕소금 한 줌을 뿌리고 손으로 박박 문질러 줍니다. 레몬 생강차를 만들기 전에 레몬을 씻어 물기를 깨끗하게 없애줍니다. 나중에 차를 만들어 두면 조금의 물기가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레몬은 겉면을 닦아줍니다. 레몬 세 개를 제외하고 양쪽 끝부분을 자릅니다. 레몬을 슬라이스로 얇게 썰어줍니다. 레몬의 씨는 모두 빼줍니다. 쓴맛을 유발하기 때문. 총 설탕량의 일 점 오 킬로그램의 절반만 부어서 레몬과 버무려줍니다. 처음부터 설탕을 다 부어서 버무리면 녹는 속도가 느려서 절반만 넣고 나중에 다시 절반을 넣어줍니다. 남겨둔 레몬 세 개는 즙을 짜줍니다. 생강 오백 그램을 기에 넣고 갈 수 있도록 잘게 썰어줍니다. 생강 잘게 썬 것, 레몬 세 개 즙 짠 것, 청주 이분의 일 컵을 넣고 믹서기에서 갈아줍니다. 면보에 믹서기에서 간 것을 함께 다 짜줍니다. 면보로 짜고 남은 생강 찌꺼기는 생강술을 담으면 좋습니다. 단, 생강 찌꺼기만으로 술을 담그면 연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강을 조금 더 넣어 술을 담아주면 됩니다. 면보에서 짜낸 생강 레몬즙을 슬라이스해둔 레몬에 부어줍니다. 그릇의 밑부분에 가라앉은 하얀색의 정체는 생강전분입니다. 이것을 햇볕에 말리게 되면 생강가루가 됩니다. 필요 없으신 분들은 양이 적기 때문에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 처음에 붓고 남은 설탕의 절반을 다 부어줍니다. 레몬 생강차에 들어간 총 설탕의 양은 일 점 오 킬로그램이니 참고하세요. 열탕 소독한 유리병에 레몬 생강차를 담아줍니다. 총 세 개의 유리병 사이즈로 레몬 생강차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레몬 생강차를 간단하면서도 먹을 때도 너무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로 만들어 봤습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서 드셔도 좋고 이대로 그냥 드셔도 좋습니다. 꼭 다이어트와 면역력을 동시에 잡아보시기 바랍니다.